여러분은 연예짱TV 스타 뉴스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YTN 스타에서 단독으로 걸그룹 레인보우 출신 배우 김재경이 결혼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대중에게 알리지 않고 비밀리에 결혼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스타 뉴스룸에서 단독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지난 십육 일 YTN 스타를 통해 김재경이 비연예인과 결혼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김재경이 팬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YTN 취재 결과 김재경은 올 상반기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남자친구를 배려해 가족들을 모시고 서울 모처에서 소규모 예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같은 날 소속사 나무 액터스는 김재경의 소중한 인연을 만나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지난 여름 직계 가족이 참석한 자리에서 백년 가약을 맺었다라며 비연예인인 배우자를 존중해 식은 비공개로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재경은 배우로서 좋은 연기와 작품으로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것이라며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시작한 김재경 배우에게 축하와 따뜻한 격려를 부탁드린다라고 당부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김재경은 올 여름 결혼식을 올렸으며 혼전 임신은 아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재경도 팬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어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새 챕터도 언제나 씩씩하고 재미나게 그리고 담백하게 써 내려가 보고 싶은 저의 마음을 응원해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 결혼 이후에도 활동을 꾸준히 이어갈 계획임을 시사했는데요. 새로운 작품으로도 하루빨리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힘내보겠다. 날이 부쩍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 늘 고맙다는 말로 메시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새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이 담긴 사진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김재경은 전통 혼례 의상을 입고 한옥에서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옆에는 그의 반려견 마카롱이 함께 보는 이들의 미소를 짓게 합니다. 한편 김재경은 이천구 년 데뷔한 걸그룹 레인보우의 리더 출신으로 화려한 비주얼과 퍼포먼스 실력으로 단숨에 인기를 얻었는데요. 의상 디자인을 전공해 의상 리폼, 액세서리 만들기 등 손재주를 뽐내며 팔방미인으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배우로 전향한 이후에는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필모그래피를 다채롭게 채웠는데요. 드라마 몬스터로 첫 연기 활동을 시작한 뒤 드라마 배드파파, 악마판사, 영화 간이역, 너를 줍다 등에 출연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추운 바다는 뭔지 아세요? 썰렁해. 그러면은 가장 행복한 바다는 뭔지 아세요? 사랑해. 아, <laughs> 너 말고 내 자신 사랑해. <laughs>